중소기업 근로자의 복지 증진과 근로자 가족의 행복을 위해 고용노동부, 근로복지공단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손잡고 대한민국 대표 산업단지인 남동공단에 위치한 IBK기업은행 남동공단 지점에 금융권 최초로 만든 중소기업 근로자를 위한 공동직장 어린이집 아이비케이 남동사랑 어린이집을 개원합니다.
아무래도 육아하고 일이랑 같이 가다 보니까 일할 때 아기를 맡길 수 있는 것과 그리고 아기를 맡겼을 때 교육, 그리고 교육비 부담. 제일 고민스러운 게 출퇴근 시간이 일정치 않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이제 시간 연장 같은 거, 그게 제일 고민되죠.
아이비케이 남동사랑 어린이집이 최고의 시설과 교육 인프라로 중소기업 근로자의 육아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모든 시설에 친환경 소재를 적용하고 아이들에게 넓고 쾌적한 환경이 제공되는 것은 물론이고 아이들이 안심하고 뛰어놀 수 있도록 안전 펜스까지 갖춘 옥상 실외 놀이터와 인근에 위치한 근린공원에서 텃밭 가꾸기나 생태체험 등 평소 아이들이 경험하기 어려웠던 자연 친화적인 교육을 시행합니다. 또한 화재와 지진에 대비할 수 있는 안전교육 프로그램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장 선생님을 비롯한 최고의 보육교사와 무상으로 지원되는 질 높은 교육 프로그램들은 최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제공한 거래 중소기업 근로자 자녀들의 학습을 도와주는 과외 수업처럼 평소 일하느라 자녀 교육에 신경을 쓰지 못했던 근로자들의 마음을 헤아려 줄 것입니다. 무엇보다 야근이나 잔업으로 퇴근 시간이 불규칙한 중소기업 근로자 자녀의 하원을 위해 시간 연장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근로자의 입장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맞벌이 부부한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네, 직장도 가깝고 집에서도 가까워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개인이 하는 것보단 그래도 이제 은행에서 사회공헌 사업을 하시는 거라고 하니까 네, 더 믿을 수 있고 <laughs> 보내기 좋은 것 같아요.
아이비케이 남동사랑 어린이집은 단순히 중소기업의 직장인 부모들만을 위한 시설을 뛰어넘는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비케이 남동사랑 어린이집이 있기까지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여러 가지 도움을 주셨습니다. 저희 어린이집에 많은 기대를 갖고 지원해 주신 만큼 저도 우리 아이들이 바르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모님보다 더 사랑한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진심으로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며 돌볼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이들과 충분히 교감하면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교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기관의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에게 늘 모범이 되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신뢰를 줄 수 있는 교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IBK기업은행.